새벽롤 꿀팁 드리자면은 진짜 조심해야 될 챔피언이 마이충, 베인충 절대 아니야. 말파충을 조심해야 돼요. 졸린데 이기고 자고 싶다. 아, 어떡하지? 졸려. 아, 나 한 판 더 하고 자야 되는데. 아, 한 판 이기고 자야 되는데. 아, 말파이트로 버스나 맞자 하고 고르는 게 말파이트야. 그래서 CS 겁나 못 먹고요. 궁도 제대로 못 박아요. 내가 이 시간대 말파이트 중에 제대로 된 말파이트를 본 적이 없어요. 말파이트 한다. 일단 얘는 거의 반시체급. 얘 50만원짜리 산 거야? 아니, 돈 많나 보네? 매일 소금에 밥 말아 먹고 있다고? 잘 먹네. 아니, 나는 전기세가 없어가지고 생쌀 먹거든. 전기밥솥이 없어. 쌀도 있군 이러고 있네. <laughs> 얘 뭐하는데, 형제들아? 야매! <laughs> 리씨! 방심하면 안 되지! 이 방심이 지금 이런 결말을 초래했다는 것을 너는 아는 것이야! 형제 더 때려! 그렇지! 파랑이 좋겠어! 그래! 형제들! 얼마면 돼? 얼마면 널 살 수 있겠냐 이 말이다. 어우, 좋다. 아이, 못 맞췄잖아. 정신 똑바로 차려 리씨. 골가박이 꼼짝 못한다. 가는 거다 형제들. 어우, 좋다 아저씨. 가만히 있어. 안돼 잭스 뭔데 형제들. 뛰자 제발. 그렇지. 저는 돈을 벌었습니다. 돈을 벌었으니까 딴 것입니다 여러분들. 가라. 야야야 전라. 야, 이거 맞죠 여러분들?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겁니다. 새벽롤 말파이트가 야스오충, 티모충, 베인충보다 무섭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바로 입증되는 순간이에요 지금. 갑자기 오픈했어. 갑자기 밑으로 간다. 얘 왜 이래 이거. 이 시간대 말파이트는 콜락이라니까 이거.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어요. 아리가 올라간다면? 아, 이 자식 아리 따산이다. <laughs> 결제는 이걸로 부탁해 형야. 야미 결제. <laughs> 리시. 좋다 리시. 리시 화난 거 봐 여러분들. 아이, 그 니가 먹어서 뭐 하려고 리시나. 그렇지 안 되지. 오, 뭐야 이건 된다 여러분들. 아, 씨발. 아우, 야매. 이것이 바로 싸패입니다. 안돼, 싸패 갑니다 여러분들. 여기까지다. 3400. <laughs> 형냐다. 아니 너 때리지 뭐 형냐다. 아우, 좋다 형냐. 안 되지. 야매. 다 뺏겨버리기 리시. 팀원 도움 없이는. 리신이 이걸 살려준다 형냐다. 안돼. 형냐다. 리신은 죽었습니다. <laughs> 돈 필요해 연락해. 야, 이 자식 1,000원짜리 1,000원짜리 간다 형냐다. 야타노 카가미 형냐다. 그렇지. 빨리 말파! 말파 해줘! 말파!
아, 야씨가! 아, 이거 아주 지저분한 놈이에요, 이거! 아, 지가 제약걸 먹으려고! 아, 제발 좀요! 이건 말파를 내 잘못이라고? 사페가 이대로 끝날 수가 없어요! 사페는 도구를 잘할 수가 없었습니다! 리시님 괜찮? 리시님 버스 받은 거 괜찮? 내 꿈을 먹는 dirty cash 없으면 없는 대로 행복하게 살자. 미친 소리일까? 내 꿈을 먹는 dirty cash 행복의 기준마저 돈이 되는 세상. 네 꿈엔 얼마? 나문이야가 이거.
가보 자격.
이제부터 시작해야지 여러분들. 아우 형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지금? 야매 형냐다 뭐하는데? 컨트롤 해야지. 덩치 형냐다 뒤져버려. 어우 좋다 야매 캐레. 자, 좀 얌전히 뒤지지 이 자식. 반항이 심해. 그래 안 그래? 덩치 뒤져야지 야매. 리시 빡세게 해줬네. 비에고찌? 나 너무 맛있잖아 지금. <laughs> 아예 뭐 이런 거 가지고. 좋다. 이 자식 뭐하냐. 똥침이요 형냐들. 응고 겁나 찔러야 돼. 빨리 키를 빨리 다음에 형냐들. 잘 풀리고 있어요. 가는 곳마다 킬이 나와버리는 쌉겨. 기세를 이어서 갑니다. 여기 있네. 그렇지. 다음에 <laughs> 쌉단 치타네 형냐들. 응고 받고 뒤져버려. 간다 덩치. 아, 이 맛이지 비에고. 비에고를 죽여야 된단 말이다. 안 되지 형냐들. 덩치 형냐들 이 자식 잡아라. 까베. 네가 그걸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비에고야? 형이 그렇게 녹록한 사람이 아닌데. 자, 너가 이걸 어떻게 먹으려고 비에고? 여기 숨어서 먹으면 이게 먹어지겠냐 이 자식아. 간다. 응고 벌려야지. 도망갈 수가 없어 지금. 아마테라스 덩치 형냐다. 캐래 뒤져라 이 자식아. 극단적인 선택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, 이 자식 뭔데? 아, 뭐야 이거. 장난을 치나다랑. 뭐하는데? 빙둔이야? 너가 죽으려고 왔어 형냐들? 그렇지. 안되지 안되지 형냐들. 응꼬를 제대로 안 벌리고 있어. 당신 뒤져 형냐들. 혐이. 아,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애니비야. 위험해요 이거 여러분들. 안되지 안되지. 느리네. 안 느리네 형냐들. 정말 위험해요 이거. 싹다 싫다네. 안되지. 느리네 여전히 비에고찌. 뭐야 누가 플래시 썼다 이거. 이 자식 화났다 당신 형냐. 아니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비에고.
플래시를 갑자기 감정적으로 박았습니다. 넌 뒤지는 게 맞습니다, 형야들. 역공학 각 보려고 할 텐데요, 이거. 하지만 난 은신이다. <laughs> 뒤져, 형야들. 난 은신이란 말이야. 그만 오라고. 이 자식 왜 이러는데? 내가 그렇게 이렇게 만만하니. 형야, 이걸로 피 채워주고 그만 오라고. 뒤져. <laughs> 야, 비에고 위로 뛰었다. 이 자식 내가 확정 들어간다, 여러분들. 혼란의 틈을 따서. 그렇지, 이럴 줄 알았어, 비에고. 우리 집에 왜 왔니, 왜 왔니, 왜 왔니? 신났네, 신났어. 등잔 밑이 어둡다를 섰겠지만 등잔 밑은 뜨겁답니다, 형야다. 그렇지. 호지로하게 아마테라스 형야. 응고 벌리고 똥침 캐리. 오늘이 비에고 정신날이냐? 비에고한테 축하한다고 전해줘라. 실수했네. 실수했어. 내 함정에 완전히 빠졌잖아 지금. <laughs> 그걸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착각이야. 그 정지되기 딱 좋은 날씨네, 형야들. 그렇지. 응꼬를 벌려야겠지, 형야들. 난 강타가 없어, 형야. 아, 이거 안 되는데. 크리정치 썰 위험하다 이거. 안 되지. 이게 진짜야 <laughs> 형야. 낚이면 안 되지, 형야들. 사탄 시타네. 위험. 갈 뻔했네 이거, 형야들. 어우, 좋다. 이거 먹고 가야지. <laughs> 더러운 녀석. 아, 나 이거 너무 슬프잖아, 비에고. 난 너만 본다는 마인드인데, 비에고찐. 안 됐지, 안 됐지. <laughs> 비에고찐 똥침이지. 어이, 큰정치 쏘 형야들. 사탄 시타네. 아, 안 되는데. 얘들아, 밖에서 뒤져, 형야들. 야네. 더러운 녀석들. 넌 그리고 왜 트롤이 된 거야? 안 되지, 안 되지. 아마테라스 똥침 겨울에 7초까지. 비에고 너 300원 낸 거야? 그렇지, 비에고. 뭐 하려고? <laughs> 여기는 왜? 뭐가 궁금해서 비에고치? 안 되지. 똥치. 까베 비에고 뒤져야지. 왜? 심심하니까 형야들. 어우, 좋다. 땅침이요. 야매. 그런 정신 써. 난 살아갔지. <laughs> 뭔데 이거? 똥침. 정신 안 차려? 들어오던지 말던지. 간다 얘들아. 먹겠어 땅침. 김오찌가 여기서 왜 다니고 있냐? 똥침. <laughs> 맛있어. 야야야, 그럼 애니비아도 지금 1호씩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얘 왜 이래 이거. 취연해. 아, 이거 사타신한데요 지금. 취연했지. 여기 let's go 박스파레 뒤져가네.
뛰고 있습니다.
되겠냐고 형야. 아, 정신나가기 딱 좋은 날씨네. 아, 전령치기 있어. 어, Jesus Christ. 그 누구 있음 담배 한 대 줘봐라. 비에고가 정신날이니까. 너는 왜 트롤이 된 거야 이거.
1밀리씩 움직이는 거 겁나 웃기네. 빼빼빼! 내 인질이야. 그렇지. <laughs> 아니, 아직 트롤됐어 이거. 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. <laughs> 아, 다 트롤된 거 봐 이거. 아, 이게 다 비에고 때문입니다 여러분들. 자, 그래 정치써 형야다. 어우, 좋다. <laughs> 야, 오랜만이네 이런 낭만 있는 거. 좋다. 보기 좋아요 여러분들. 싹싹이라고 마 이거. 아, 우리 팀 애들 가만히 있어. 예스런 바꾸었어 형야다. 에이, 우리 팀 건드리지 마라. 쟤네 우리 팀이다. 이것이 바로 사커입니다. 캐리. 비에고님 괜찮? 명예수학사 캐리. 야, 비에고 나갔어 이거. 야, 인터뷰까지 해줘야 이게 깔끔하게 나온단 말이야 기승전결이.